자주 속이 쓰리고 가슴이 답답하신가요? 이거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식사만 하고 나면 신물이 올라오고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 때문에 괴로우셨나요? 방치하면 위험한 위식도 역류질환, 내 몸이 보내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증상을 싹 없애는 핵심 방법 세 가지 딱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, 당장 멈추세요. 음식물이 위장에 머물 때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거꾸로 쏟아집니다. 둘째, 커피와 초콜릿은 조금만 참아주세요. 이 음식들은 식도를 조여주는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역류를 유발합니다. 셋째, 주무실 때 왼쪽으로 누워보세요. 위의 구조상 왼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하는 걸 물리적으로 막아줍니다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속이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. 여러분의 속 시원한 내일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항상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